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인간은 근본적으로 선하게 창조되었을까요? 아니면 악하게 창조되었을까요? 수많은 학자들이 이에 대해 자신의 가설들을 세웁니다. 선이다 혹은 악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성경에 근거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체계 안에서 인간의 근원에 대해서 탐구해 볼 필요가 있겠죠. 성경은 간단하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선하게 창조되었다. 세상을 만드신 분이 하느님께서 선하신 분이니까 당연히 그 창조물 역시도 선한 것이고 좋은 것이다. 그래서 창조의 장면에서 하느님은 끊임없이 보시니 좋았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과연 어떻게 간주를 해야 할까요? 당연히 그 최초의 첫 창조의 본성 속에는 선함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인간 고유의 영역을 제외하고 동물적인 본성으로만 살아간다면 우리는 자연계에서 동물들이 그렇게 조화롭고 균형 있게 살아가듯이 살아가고 있을 겁니다. 별 탈 없이 말이죠. 하지만 문제는 인간의 내면 안에 존재하는 자연계와는 전혀 다른 본성에서 기인합니다. 그건 바로 영혼이죠. 영혼은 선과 악을 선택할 수 있고 그렇게 자유로이 열려있는 상태. 우리는 그것을 하느님의 모상, 이마고 데이라고 부를 수 있겠죠. 그러면 이 본성은 과연 어떤 상태에 놓여 있을 것인가? 당연히 인간의 그 가장 고유한 영역, 영혼의 본성은 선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있고 선을 향해서 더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주변의 요소들 가운데에서 더 좋은 것, 더 나은 것을 찾고 분별하고 선택하려고 하죠. 하지만 여기서 끝나는 문제는 아닙니다. 그 인간의 첫 고귀한 영혼의 영역이 바로 유혹이라는 것을 통해서 영향을 받고 우리 스스로가 그릇됨을 선택하기 시작했다는 데에서 죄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인간 영혼의 악이 시작되는 거죠. 선을 바라고 선을 선택해야 하는 인간의 고귀한 영혼이 악의 영향을 받아 악을 선으로 알고 선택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인간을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선하게 창조되었지만, 선을 바탕으로 창조되었지만 악에 물들어 있고 악의 영향을 받아서 죄의 상태에 놓여 있는 존재들. 하지만 여기서 끝나서도 안 되겠죠. 그러면, 어, 그러면 우리는 이제 계속 핑계를 댈 수 있는 겁니다. 뭐 아무리 선하게 창조되었다 한들 악의 영향을 받고 악에 물들어 있으니 우리는 악할 수밖에 없겠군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느님은 바로 그 점을 대비해서 구원이라는 작업을 준비해 놓으신 겁니다. 인간들이, 심지어는 악에 물들어 있는 인간들이 그 악 가운데에서도 가장 최악을 간주할 수 있는 그 악에 물들어 있는 인간이라 할지라도 자신의 여전히 생생히 살아있는 자유의지를 바탕으로 선을 지향할 수 있고 바라볼 수 있는 체계를 준비해 놓으신 거죠.
그걸 우리는 구원의 역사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진 하느님의 구원의 계획. 누구든지 광야에서 불뱀에 물린 사람이라면 구리뱀을 쳐다볼 때 되살아날 수 있는 희망. 그렇게 우리 인간은 최초의 선과 그 뒤의 타락상과 그 타락상까지도 메꾸어 낼 수 있는 가능성을 같이 지닌 상태의 존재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선하게 창조되었지만 자기의 악에 시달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빛을 전해서 그 구원의 가능성을 열어주어야 하는 사명을 띠고 있는 존재들인 겁니다. 네, 이것이 우리 인간을 바라보는 교회적인, 성경적인 올바른 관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